안녕하세요. 요클 디자이너 이대호입니다. 요클은 영어로 촌놈이라는 뜻인데요. 제 별명인 부산사는 서울 촌놈에서 나왔고 가장 트렌디한 패션계를 정반대의 촌놈이 정평하겠다라는 제 작은 포부를 담은 이름입니다. 제가 이번에 와디즈에서 진행하는 제품은요, 타이벡 자켓인데요. 독특한 소재의 디자이너의 감성을 담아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타이벡은 친환경 특수 소재에 속하는데 굉장히 많은 산업군에 쓰이는데요. 건축이나 아니면은 식품 포장 부분에서도 이제 쓰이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방수가 돼서 방수가 되면서 동시에 또 이제 통기성에 탁월하고 종이보다도 이제 가벼운 게 특징입니다. 또 요즘에 미세먼지 심각하잖아요. 타이벡은 미세먼지조차도 차단시켜버립니다. 또 이제 자외선 차단까지 가능해서 아주 다목적 기능을 가진 특수 섬유라고 이제 할 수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을 이제 진행하게 된 이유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거는 희소성이 많은 제품을 보다 저렴한 가격에 이제 찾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도 또 이제 디자이너로서 그 특별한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었고, 좀 더 나아가서 이 소재 자체부터 친환경적인 제품을 만들고자 이번 펀딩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친환경이냐? 그 질문을 이제 엄청 많이 받는데요. 일단은 이게 100% 재활용이 가능하고 땅에 그대로 묻어도 전혀 유해물질이 이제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또 이제 소각을 하게 되어도 단 두 가지, 물과 탄소로만 배출이 가능해서 다시 한번 친환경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작년에 제가 한번 또 진행을 이제 했었거든요. 근데 500만 원 목표로 했었는데 250만 원까지 달성을 못했어요. 그래서 딱 50%까지밖에 이제 못해서 결국은 이제 실패로 이제 돌아왔는데, 개인적으로 다시 도전해보고 싶은 것도 있고, 펀딩 실패 사이트를 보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DM이나 이메일을 보내서 차기작에 대해서 문의를 이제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클 타이벡 자켓, 정말 좋은 제품이거든요. 친환경과 패션의 만남, 요클 타이벡 자켓 많은 사랑해주시고요. 또 많이 또 그 후로도 관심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1인 기업이라서 혼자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뭐든지 다 해보고 있어요. 사실 지금도 인터뷰를 하는 것 같지만 셀프로 인터뷰하는 척 하고 있습니다. 관심과 사랑 꼭 부탁드립니다. 요클 타이벡 자켓 감사합니다.